나, 나, 나 처음 나이스. 하지마 그냥 이렇게 하는 탱크한테 공 뜨니까 내가 이렇게 탱크한테
탱 쪽이요. 안쪽부터 점프, 엄마, 다운 준비, 다운, 기상기, 네 발,
딜 넣을 때는 이게 아니고
일 번 터져요.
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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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
일, 이 번만 뒤로, 일, 이 번만 뒤로, 바깥부터, 안쪽, 점프, 두 개 다운 준비, 하나, 둘, 기상기, 엄마, 기절 준비요.
야, 이거 각이냐?
기절, 네 발 나와요. 네 발. 기절이 왜 이렇게 길까? 기절이 왜 이렇게 길지? 탱 쪽이요. 안쪽부터,
아, 이거 나눠
바깥쪽, 점프,
어, 뭐야?
엄마, 다운 준비, 다운, 네 발. 이 번 터져요. 약간 돌아간 것 같은데. 일, 이 번만 뒤로.
아, 몰라.
일, 이 번만 뒤로. 정말 약간 돌아갔어요. 방송님. 셋이 잘 보세요. 두 개 다운 준비. 하나, 둘.
이게 움직인 건 아니잖아.
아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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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.
기절 준비. 기절. 네 발.
아나가 딜러야, 사실. 아나 죽여? 잡았어. 아나가.
안쪽부터. 점프. 아이고. 엄마. 뭐지? 몇 개지? 부장님 일단 돌아봐요. 나 멍 탔어요.
아, 이런.
다운. 어, 네 개구나. 다섯 개네. 이 패네요, 이 패. 이 패예요. 어, 죄송해요. 이 패예요. 삼 번 터지고. 요대리님까지 뒤로 가셔야 돼요. 요대리님까지 뒤로. 안쪽 점프 세 개 다운 준비. 하나, 둘, 셋. 지상기. 엄마. 조심해서들 오시고.
사망했습니다.
버통이 다 있는데 연화 써주세요. 기절. 기절 늦었어요. 어? 연화 안 되나? 미키님 죽으셨네. 일단 없이 갈게요. 제가 사 번 할게요. 음, 탱 쪽으로 안쪽부터 바깥쪽 점프
빠졌으면 어?
엄마.
어, 야, 왜 나만 맞아?
네, 잠깐 고양이 붙어 있거든요. 아이고, 다운.
딱 가능, 딱 가능, 딱 가능, 딱 가능.
못 살려요. 조심하세요. 집중하시고.
에우 조금 옆으로 가도 괜찮다. 우리가 알아서 갈게. 사 번 터졌어요. 사 번. 삼 번까지 탱 쪽으로. 삼 번까지 탱 쪽으로. 바깥부터 안쪽 점프. 세 개 다운 준비. 하나, 둘, 셋. 엄마.
제라투 있어, 제라투. 아, 제라투, 제라투, 내, 내 쪽에 제라투.
파티원이
조심들, 어, 일단 기절. 흑염소님, 그 멀리서 장거리, 거리 좀 열두 시 좀 봐주세요. 열두 시. 아이고, 나 가면 안 되는데?
실명 안 갔어?
음. 그, 삼 패인데요. 음, 밀어주는 거를, 이, 삼 번을 졸몽님이 좀 밀어주세요. 바깥쪽, 점프, 엄마, 음,
파티장이 변경되었습니다.
다운.
싹 가능, 싹 가능, 싹 가능.
파티장이 변경되었습니다.
뭐야, 나 공 있어.
연화 쓰셔도 되는데, 이따가, 이따가, 그냥 지나가고, 이건 지나가고, 흑염소님 받아주셔야 되는데, 아, 이거. 그, 링링아, 화면태세 좀 받아줘라. 사 번으로 들어가주면 돼, 사 번으로. 바깥쪽, 안쪽, 점프, 네 개 다운 준비.
와.
하나, 둘, 셋, 넷. 이상기.
제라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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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라투.
졸몽님 이 번 밀고 가서 삼 번도 밀어주시고, 사 번은 미남님. 오케이, 기절. 미남님 타이밍 봐서 요거 지나고. 죽는 사람, 아. 일단 딜하자, 이제.
파티원이 사망했습니다.
환정, 오케이. 받으신 분들 받으세요. 영혼폭주 주시자분들은 남아있으니까. 보은이요? 네.
어.
탱 쪽으로 타이밍 괜찮아요.
야, 야, 그 셀라스 기절.
흑염소님 삼십 초는 버티겠지. 안쪽, 바깥쪽, 점프.
아원.
한두 개만 내고, 그치. 돌려주세요, 일단. 여대리님 피가 없으시다. 다운 준비. 다운. 여대리님 계속 도셔야 돼요. 어우. 오 번 터지고. 딜 해보세요. 딜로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태왕님이랑,
파티원이 사망했습니다.
아이고. 네, 태왕님만 뒤로 가세요, 뭐. 잡았네요. 바깥쪽, 안쪽, 점프. 그냥 바로 다운하죠. 네, 잡았네요. 살려주세요.